네, 안녕하세요. 마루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송소장입니다. 어, 오늘 제니스 나와봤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최근에 제니스 물건이 조금 접수가 많이 돼가지고, 저희는 사실 뭐 엘시티 <laughs> 근처에 있는데 마린시티 분들께서도 연락을 많이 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좀 저희 입장에서는 좋죠. 어, 근데 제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집 한번 제가 내용 부분은 영상 내용란에 첨, 첨부해 드리도록 하고, 어, 지금은 영상으로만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영상 보시면은 좀 다른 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제가 최근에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예, 화질도 더 좋아지고 떨림 보정도 더 좋아졌습니다. 일단 그거 말씀드리고 자랑 한번 하고, 어, 앞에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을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안에 팬트리 앞에 바로 있습니다. 바로 있고 꽤 넓어요. 그리고 들어오셔가지고 이쪽이 안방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주방, 공용 화장실. 근데 저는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안방 들어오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향은, 어, 북서향, 서향 쪽에 가깝습니다. 따로 view라고 할 거는 이제 뭐 장산 보이는 정도고요. 창을 등지고 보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여기는 샤워부스 있고 그리고 욕조도 있습니다. 확실히 제니스는 넓으니까 두 개 다 있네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당연히 있고, 그리고 따로 요런 그 파우더 룸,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넓게 있습니다. 꽤 넓어서 많은 옷 수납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작은 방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작은 방, 여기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있습니다. 어, 향은 아까 보셨던 안방이랑 똑같은 향이고요. 요트 경기장 살짝 보이고 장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지고 보시면은 요런 느낌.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저기 있고 붙박이장 이쪽에 있습니다. 어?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네. 아, 여기는 그 실외기실입니다. 그리고 향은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요트 경기장이 좀 더 잘 보이네요, 여기가. 그리고 장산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약간 각진 부분이 있어가지고 불편은 하실 수 있는데, 어, 이쪽만 해도 이까지만 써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공용 화장실은 샤워 부스 있고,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 따로 욕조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실. 사실 뭐 거실이 제일 궁금하죠, 뭐 항상. 거실은 여기 창가에 붙어서 보시면은 요트 경기장부터 해서 장산, 그리고 저쪽에 엘시티까지, 여기 엘시티입니다. 엘시티까지 쭉 보실 수 있어요. 일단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다 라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무래도 방에서 보다는 여기서가 수영강 쪽, 요트 경기장 쪽이 더 잘 보입니다. 그리고 장산 쪽 시티뷰, 어, 이쪽 창으로는 해운대 신시가지 쪽이랑 해운대 비치 쪽, 달맞이 쪽, 조선비치 사이뷰 보실 수 있어요. 향은 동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창을 등지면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런 공간이고, 거실, 아, 그 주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오구 가스, 가스레인지 있고, 밑에 오븐, 그리고 싱크대, 냉장고 넣는 공간 있고, 요거는 아 그냥 수납 공간이구나. 아, 이쪽에가 그건가 봐요. 빌트인, 어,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요 밑에는 와인셀러.
이쪽에가 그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그리고 제가 아까 들어가가지고 두꺼비 집을 하, 이 제니스에서 제가 한 번도 안 챙겨왔었었는데 두꺼비 집이 이 다용도실 안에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까 불은 못 켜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두꺼비 집을 제니스 분들은 잘 안 내리고 가셔가지고 제가 처음 찾아봤는데 제니스는 두꺼비 집이 저쪽에 있습니다. 일단 요 집 이제 오십 평대거든요. 예, 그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 그 내용란에 첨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제니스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제니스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